FizzBuzz 문제에서 두 번째 삼의 배수일 때와 오의 배수일 때 처리를 하겠습니다. 삼의 배수일 때는 fizz를 출력하고 오의 배수이면 buzz를 출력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삼의 배수냐 오의 배수냐 라고 할 때 어떻게 물어볼까라는 거예요. 자, 그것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삼의 배수냐라고 물어볼 때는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삼의 배수예요. 자, 한번 볼까요? 여러분, 오는 음, 삼의 배수인가요? 아니죠. 어떻게 알아요? 자, 오를 이제 삼으로 나눠보세요. 삼, 일은 삼, 나머지가 뭐죠? 이예요. 이렇게 나머지. 나머지가 이니까 얘는 삼의 배수가 아닌 거예요. 자, 육은 삼의 배수인가요? 네, 삼의 배수예요. 한번 볼까요? 네, 삼, 이는 육, 나머지가 뭐예요? 영이에요. 그래서 삼의 배수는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오의 배수는 뭐로 나누죠? 오로 나눠야죠. 자, 십삼은 여러분 오의 배수인가요? 네, 십삼을 오로 나눠보세요. 자, 오, 이십, 나머지가 삼이죠. 그러니까 얘는 오의 배수가 아닌 거죠. 이십오는 오의 배수인가요? 네, 이십오를 오로 나눠보세요. 오, 오, 이십오, 나머지가 영이군요. 그래서 아, 얘는 오의 배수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특정 숫자로 나눠서 나머지, 나머지를 나타내는 연산자가 뭐예요? 퍼센트예요. 그래서 i를 삼으로 나눠서 같다. 같다가 지금 이거예요. 삼이냐. i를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냐. 영이냐고 물어봐야죠. 영. 네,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삼의 배수인 거죠. 또 오의 배수는 어떻게 물어봐요? i를 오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냐. 이러면 오의 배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표현을 지금 여기까지 한 거예요. 이거를 일부터 백까지 반복해야 되니까 for i in range 안에 일 쉼표 백일을 한 거죠. 그래야지 백까지 반복하는 거죠. 만약에 i 퍼센트 삼, i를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fizz를 표시하십시오. 아니면 elif 아니면 i를 오로 나눠서 나머지가 영이면 buzz를 출력하세요. 사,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삼의 배수도 아니고 오의 배수도 아니면 print i, i를 출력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IDLE 소스 코드 편집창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for 하고 나서 i 하고 나서 네, in range 하고 나서 일, 백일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콜론 찍는 거 잊지 말고요. 아, if 물어봤어요. i 퍼센트 자, 퍼센트 삼이 영과 같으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같으면 프린트 해주세요.
자, 네, fizz를 표시해 주세요 라는 거죠. 자, 만약에 줄 맞추기 위해서 if하고 줄 맞춰야 되죠. 자, elif 아니면 또 만약에 i 네, 퍼센트 오가 영이냐 오의 배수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네, 프린트 해주세요. 버즈 됐죠? 네. 자, 나머지는 이것도 아니면 나머지는 네. 자, 프린트 해주세요. 네, i를 표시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되겠군요. 됐죠? 자, 저장하겠습니다. 컨트롤 S 눌러주고요. 실행할게요. 에프오 누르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쭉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순식간에 이렇게 쭈루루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확인해 볼까요? 위쪽에서 어, 이렇게 네. 자, 일, 이, 삼이면 fizz 됐죠? 사, 오, 버즈, 육, fizz, 칠, 팔, 구, fizz, 십이니까 버즈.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된다라는 거죠. 됐죠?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기억을 할 건, 기억해 둘 거는 뭐냐면 삼의 배수이냐라고 물어보는 거, if i 퍼센트 삼은 영이냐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fizz buzz에서 두 번째 삼의 배수일 때와 오의 배수일 때 처리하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